실패란 당신이 실패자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아직 성공을 거두지 못했다는 말도 아닙니다. 실패란 아무것도 이룬 것이 없다는 말은 아닙니다. 무언가를 터득했다는 그런 의미일 뿐입니다. 실패란 바보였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단지 믿음이 많은 사람이었다는 말일 뿐입니다. 실패란 그것을 얻지 못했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무언가 다른 방향으로 해보아야 한다는 말일 뿐입니다. 실패란 인생을 허비했다는 말이 아닙니다. 단지 다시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해야 한다는 의미일 뿐입니다. 실패란 포기해야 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좀 더 열심히 노력해야 한다는 말일 뿐입니다. 실패란 끝까지 그것을 이룰 수 없다는 말이 아닙니다. 좀 시간이 걸릴 거라는 말일 뿐입니다. 실패란 하나님께서 당신을 버리셨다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좀 더 좋은 것이라는 말일 뿐입니다.